하겸티비.
안녕하세요, 하겸파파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음, 전자제품을 어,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laughs> 어, 비버드 m9 프로라는 제품이고요. 어, 이렇게 비버드라고 적혀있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안 열리네. 네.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버드 제품이 있습니다. 모두들 눈치채셨겠지만 요거는 신기한 물건이죠. 제가 이 제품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제품이었는데, 왜냐면은 어, 요건 바로 짠! 귀이개입니다. 스마트 귀이개. 핸드폰에 연결해서 어, 내 귓속을 어, 볼 수 있는 기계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귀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귀를 팔 때마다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 제품을 한번 써봐서 제 귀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당연하게 큐알코드를 연결하면은 안드로이드로 연결돼서 앱을 다운받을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그 앱에 연결하면은 카메라로 연결이 돼서 화면이 띄어지겠죠. 네. 구성품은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 스틱, 그리고 투명 스틱, 은침 이렇게 있는데, 이 은침은 귀를 다 파고 나서 마무리로 그, 어, 잔 귀지를 제거하기 잘 때 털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면봉인데, 요거는 면봉은 어, 세척용 면봉, 렌즈 세척용 면봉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귀이개 본체고요. 요 아래쪽을 돌려보시면 보관함입니다. 귀이개 보관함. 아이고, 쓰러져 있네요. 어쨌든 이렇게 좀 멋있게 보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요 귀이개와 어, 보관함, 그리고 이거 충전부, 보관함 충전부라고 하나요? 어쨌든 요 보관함 충전부는 어, 자성이 있어서 아주 기분 좋게 달라붙습니다. 이제 한번 어, 앱과 연결해 볼게요. 앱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앱이 있어서 이렇게 비버드 제품이 있죠? 요걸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버드를 연결하세요 나오죠? 네, 와이파이를 통해서 비버드를 연결을 시키면 됩니다. 네, 일단 네, 비버드를 열어주시고요. 저는 이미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데 한번 비버드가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새로 고침.
음, 비버드 뜨네요. 네. 연결해주고 다시 오면 잔여 배터리량 십구 퍼센트, 잔여 시간 삼십삼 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작 버튼 누르겠습니다. 오, 나와 있네요. 이제 화면이 보이죠? 네. 요거는 지금 삼백만 화소라서 음, 오, 이렇게 잔여량이 없으니까 이렇게 배터리 잔여량 십 분이라고 뜹니다. 충전하기 바랍니다 하는데요. 네. 다시 돌아와서 이 제품은 삼백만 화소라서, 그리고 또한 엘이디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도 이렇게, 자 보시죠? 충전을 시 이렇게 지금 설명서를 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제 귓속 보세요. 좀 더럽긴 하지만 저의 귀 쪽 모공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귓속을 들여다볼게요. 이렇게. 우와. 아무튼 지금은 제 귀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닫으면 연결이 해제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정말로 좀 어떻게 보면은 저희, 어, 볼펜과 같은 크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정말로 파우치 아니면은 뭐 주머니 속도 굉장히 잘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무게감도 음, 저희 만년필 있죠? 살짝 무거운, 어, 기분 좋게 무거운 정도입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비버드 m9 프로를 한번 봤는데요. 일단은 저희 이 제품을, 어, 저희 가족들에게 한번, 어, 사용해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저희 뭐 당연히 와이프나 저희 누나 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신기하게 사-, 잘 사용했고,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게 뭐냐, 뭐 이렇게 장난감을 가지고 장난을 치냐, 귀에다가 이런 거 함부로 넣으면 안 된다 하시는데, 한번 이거를 겪고 나서 이십, 삼십 분 동안 계속 귀를 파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럴 정도로 좀 유용한 제품이고요. 어, 그리고 나의 귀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 또한, 어, 사실 이게 귀는 굉장히 예민한 곳이라서 어, 함부로 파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가지고 정확하게 내 귀지가 있는 곳만 딱 팔 수 있어서 음, 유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잘 사용해서 제 귀지를 정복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